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관심 있는 어떠한 물건을 잘 비교를 하죠. 재밌게도 한자 이렇게 비교하는 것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비교하다 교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비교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교하다 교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좌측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은 바로 수레를 가리키는 수레거 또는 수레차라고 하는 그러한 부수 글자입니다. 자, 우리가 자동차라고 할 때 사용하는 그 차, 차에서의 그 차라는 글자입니다, 이게. 자, 그래서 그 두 바퀴가 달린, 바퀴 두 개가 달린 수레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수레거라는 부수 글자고, 이 글자의 오른쪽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오른쪽은 바로 사귀는 것을 표현한 사귀다 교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사귀다 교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교 아니겠습니까? 근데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비교하다 교니까 그 음은 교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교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사귀다 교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비교하다 교라는 글자는 수레를 가리키는 수레거라는 글자와 사귀는 것을 표현한 사귀다 교, 이 두 개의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즉, 수레라는 뜻과 사귀다라는 뜻이 결합해서 비교하다의 뜻의 글자가 됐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수레와 사귀다가 결합해서 비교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설명을 드리면 오늘 배우는 글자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사귀다 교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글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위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오늘 배우는 글자를 공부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사귀다 교라는 글자는 상형 글자인데 어떠한 모양을 본떴냐? 바로 사람이 다리를 꼬우고 앉아있는, 즉 양반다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글자에서 아랫부분에 엑스표 모양이 사람의 양 다리가 교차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다리를 교차하면서 앉아있는, 즉 양반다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반다리라는 게 다리 위에 다리를 엇걸어 위에 엇걸어 놓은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글자는 사귀다라는 뜻뿐만 아니라 엇걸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운 글자에서는 사귀다라는 뜻으로 결합된 것이 아니라 엇걸다라는 뜻으로 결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운 글자는 그럼 뭐냐? 수레와 엇걸다가 결합해서 비교하다는 뜻이 된 겁니다. 수레와 엇걸다가 결합해서 비교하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잘 모르시겠죠? 설명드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것은 왼쪽에 있는 수레라는 것은, 수레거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짐을 나르는 그런 수레를 말하는 것이고, 여기서 말 오른쪽에 있는 엇걸다는 뭘 엇걸었냐? 수레에 짐을 나르기 위해서 짐에, 짐을 그 줄로 엇걸은 거예요. 걸어놓은 거예요. 엇걸어서, 엇걸어서 매놓은 짐입니다. 수레 위에 매놓은 짐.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수레에 짐이 실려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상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수레에 짐이 이렇게 쌓여 있다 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수레가 기울겠죠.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엇걸어맨 짐이, 수레의 줄로 엇걸어맨 짐이 기우는 것을 보고 수레의 무게를 비교한다라고 해서 비교하다의 뜻의 글자가 됐다라고 하는 해석이 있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다른 해석이 있는데 그건 뭐냐? 이 오른쪽에 있는 사규다교 이 글자가 예전 전서에는 X표 두 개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X표 두 개는 사규다효라는 글자가 아니라 어떤, 어떤 모습이냐면 수레의 손잡이를 표현했다라고 합니다. 음, 예전에는 수레의 손잡이가 신분에 따라 그 모양과 색상이 달랐다고 해요. 그래서 그 수레의 손잡이를 표현해서 신분을 비교한다라고 해서 비교하다의 뜻이 글자가 됐다라고 하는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해석 다 알고 계시면 이해한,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짐을 많이 싣고 가는 그런 트럭의 모습을 보시거나 아니면 어떠한 수레의 손잡이, 어, 우리가 그 리어카 같은 거 요즘에도 있잖아요. 손수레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의 손잡이를 보실 때마다 어, 오늘 배우는 비교하다 교라는 글자를 연상하신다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디에 사용되냐? 우리가 교차, 교차라고 할 때 그 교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입니다. 자, 이 여기서 말하는 교차는 뭐냐면 비교한 차이를 말합니다. 그래서 일교차라고 할 때 그 교차입니다. 교자. 그리고 우리가 비교한다라고 할 때 비교해서의 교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비교하다 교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평소에 이러한 한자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짐을 많이 싣고 있는 그런 수레의 모습 또는 트럭의 모습을 보시거나 수레의 손잡이를 보실 때마다 오늘 배우는 비교하다 교라는 글자를 연상하신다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비교하다 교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